러블리 아름다운 우리 집 조명. 이 모던 다이닝 룸 펜던트 조명은 정말 멋진데요. 램프의 기능이 정말 다양해요. 차가운 흰색이나 따뜻한 흰색을 선택할 수 있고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어요. 또한 리모컨이나 앱을 통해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해요. 크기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고 높이도 조절 가능해요. 철제와 아크릴로 만들어져서 퀄리티도 좋고 전압도 다양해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. 공장 직접 판매라서 가격도 저렴하고 도매 고객 서비스도 좋다고 해요. 이 조명으로 공간을 멋지게 연출해보세요. 이 북유럽 웨이브 LED 펜던트 조명은 정말 멋진데요. 아크릴 재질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조광 기능이 있어서 분위기 조절도 쉬워요. 거실, 침실, 레스토랑, 커피하우스, 바 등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는데 크기도 다양해서 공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좋고 LED 전구를 사용해서 에너지 효율적이에요. 홈 인테리어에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완벽한 조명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현대식 롱 천장 샹들리에는 정말 멋진 디자인이 돋보이죠. 금색 갓 색상과 도금 테크닉이 화려하게 어우러져요. 빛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광원도 20개 이상이라 밝고 환한 느낌이에요. 공부나 침실, 호텔 홀이나 룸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릴 거예요. 이 샹들리에가 방 안을 환하게 비춰주면 분위기도 한층 더 좋아질 거예요. 집안을 화려하게 꾸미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